가장 먼저 스즈무라 아이리의 상황극 신작입니다. 기존의 작품과 별 다르게 없었지만 역시 스즈무라 아이리였습니다. 역시 클래스가 달랐습니다. 한동안 아이리의 작품들을 잘 챙겨보지 않았었는데 왜 그동안 안 봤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는 맛이 무섭다고 딱히 특이한 포인트는 없었지만 스즈무라 아이리의 클래스를 확실히 느낄 수 있었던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토조 나츠의 신작입니다. 피가 이어지지 않은 가족 간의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 작품입니다. 초반에 분위기를 보고 순애물처럼 흘러가나 싶었는데 가면 갈수록 조금 방향이 달라졌습니다. 간만에 토조 나츠가 괜찮게 나와서 조금 보는 맛이 있었지만 역시나 전체적으로는 많이 아쉬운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미타니 아카리의 신작입니다. 옆집 유부녀 작품으로 엉덩이로 옆집 남자를 유혹한다는 내용입니다. 많이 본 내용과 설정이라 딱히 포인트는 없었지만 역시나 미타니 아카리는 클래스가 달랐습니다. 익숙하지만 볼 때마다 대단하다고 느끼는 미타니 아카리입니다. 최근 티알이 영상에서 이렇게 미타니 아카리가 이뻤나 싶을 정도로 깜짝 놀라기도 했습니다. 흑발한 모습이 정말 괜찮았는데 얼른 작품에서 흑발을 한 모습이 보고 싶네요. 다음은 오츠키 히비키의 신작입니다. 출장 마사지 장르이며 남편의 후배라는 설정까지 추가된 작품입니다. 팔십팔 년생 노장이지만 아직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오츠키 히비키입니다. 마사지 장르이기에 오츠키 히비키의 장점이 살짝 죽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제가 극혐하는 장치가 나와서 조금 실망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보는 맛이 확실히 있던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미하루 논의 신작입니다. 플레이물이며 딱히 아무런 반응도 없었던 신작이었습니다. 처음에 이세돈이 나오는데 이세돈은 왜 요즘 그렇게 겨드랑이를 공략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작품에서는 오히려 남자 배우들이 왠지 더 시선강탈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정말 열심히는 하는데 뭔가 끌리지는 않는 그런 미하루 논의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호시미야 이치카의 신작입니다. 결혼식을 앞두고 웨딩 플래너로 전 남자친구를 만나면서 일어나는 엔티알 드라마입니다. 호시미야 이치카의 최대 장점이자 유일한 장점은 바로 각선미와 스타킹입니다. 그걸 알기에 역시나 이번에도 스타킹이 등장합니다. 이쯤이면 오히려 스타킹이 본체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웨딩 스토리라 그런지 웨딩드레스를 입고 하기도 하는데 웨딩드레스 전투씬은 나름 신선하기도 했습니다. 기대를 안 했지만 생각보다 괜찮았던 호시미야 이치카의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야마테 리아의 신작입니다. 처음에 보고 선생님 시리즈 작품인가 하고 봤었는데 아니었습니다. 그냥 선생님이라는 설정만 있을 뿐 기획 설정물에 가까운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야마테 리아의 장점을 최대한 뽑아내려고 노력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사우나의 스타킹 그리고 미약이라는 여러가지 요소를 다 때려 넣었습니다. 야마테 리아의 부족한 연기력을 커버하면서도 재미를 증폭시키는 요소들이 매씬마다 색다르면서 좋았습니다. 특히 첫 번째 사우나 씬이 정말 인상 깊었고 스타킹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저였는데 이번만큼은 스타킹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왜 그렇게 스타킹이 환장하는지 알 수 있었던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현역 음대생이라는 쿠로시마 레이의 데뷔작입니다. 표지가 공개되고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셨던 데뷔작이기도 합니다. 보면서 프리미엄 전속의 마츠모토 리오를 엄청 닮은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데뷔작이지만 신인 같지 않은 노련함이나 적극적으로 하는 모습 등 신인이기보다는 몇 년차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장점과 단점이 명확하게 보이는 데뷔작이었지만 확실히 포텐은 엄청난 것 같습니다. 앞으로 기대를 하면서 지켜봐야 될 신인입니다. 다음은 오쿠다 사키의 신작입니다. 불륜현장을 동네 이장에게 들켜서 당하는 내용입니다. 요즘 머리를 조금 기르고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오쿠다 사키입니다. 이 작품은 몰래카메라는 설정이 있기에 카메라 구도를 약간 기존 작품과는 다르게 찍은 작품이기도 합니다. 약간 뭐랄까 이천 년대의 옛날 작품을 보는 맛이 들었습니다. 예전 그때의 그 시절 감성이 조금 묻어나는 느낌입니다. 옛날 그 시절의 감성을 좋아하신다면 한번 보실만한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코지마 미나미의 신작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보는 코지마 미나미의 일 인칭 작품입니다. 일 인칭이라 그런지 코지마 미나미가 생각보다 귀엽게 나옵니다. 하지만 보다보다면 역시나 왠지 모르게 금방 질립니다. 질린다고 할까 나쁘지는 않은데 이걸로 발사하기에는 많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오랜 경력에 짬이 느껴지기는 하는데 왠지 끌리지는 않습니다. 수영복을 입어도 뚫고 나오는 정글은 언제 봐도 코지마 미나미를 대표하는 매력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미루의 신작입니다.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서 있으면 알아서 미루가 한다는 작품입니다. 말 그대로 남자는 계속 서 있는다는 특이한 설정의 작품이기도 합니다. 컨셉상 호불호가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걸 보고 미루는 진짜 천재구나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남자는 서 있고 미루가 모든 걸 주도하면서 이끌어가는데 이렇게 모든 걸 혼자 해내는 여배우가 미루 말고 누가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띵작이다 오늘은 이거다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부족하지만 미루가 혼자 작품 전체를 이끌어가는 게 경이로운 수준이었습니다. 평소에는 평범하고 귀여운데 할 때는 정말 돌변하는 그 갭 차이가 정말 남자들이 좋아하게 만들 수밖에 없는 미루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나나츠모리 리리의 신작입니다. 가스라이팅에서 거부할 수 없는 순종적인 여자로 만들었다는 설정의 작품입니다. 초반 오프닝에 은근히 신경을 많이 썼는지 리리가 정말 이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순종적인 마조펫이라는 설정에 맞게 연기도 좋았습니다. 정말 순종적인 눈빛과 표정이 잘 드러났는데 뭔가 살짝 부족한 느낌입니다. 설정 자체가 좋기는 하지만 약하다고 할까? 그 이상의 다른 무언가가 필요한 것 같은데 그 무언가가 없어서 조금 아쉬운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츠바사 마이의 신작입니다. 선생님 드라마 작품일 줄 알았는데 그냥 선생님 역할로 학교 여러 장소에서 한다는 작품입니다. 츠바사 마이는 매번 제가 언젠간 뜰 거다라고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제는 저조차도 잘 모르겠다는 느낌이 듭니다. 무언가 터질 듯 터질 듯 안 터지는데 이제 그냥 왠지 안 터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 분명히 재미도 있고 작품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뭔가 이걸로 발사하기에는 부족해 보이는 그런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시노미야 아리스의 신작입니다. 처음에는 한 명이 두 명으로 늘고 그 다음에는 네 명으로 늘어나는 작품입니다. 이런 것도 찍어줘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뭐하러 굳이 남자가 네 명씩 나오는 걸 봐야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남자 배우가 네 명이나 나오기 때문인지 남자 배우들의 조합이 뭔가 신선했습니다. 차례대로 순서를 기다리는 거 있는 모습들이 왠지 웃겼던 그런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이토 세나의 신작입니다. 싫어하는 상사와 출장 시리즈입니다. 이 작품이 첫 번째 드라마 작품이기도 합니다. 초반 장면을 보고 여배우가 아니라 보조 출연자인 줄 알았습니다. 존재감이 없습니다. 그냥 무언가 허공을 바라보는 듯한 눈빛과 의지가 없어 보이는 연기. 이게 과연 드라마의 근본이자 그 누가 와도 평타는 친다는 출장 시리즈인가 싶었습니다. 다음은 모치즈키 츠보미의 신작입니다. 한번 핀 꽃봉오리는 이제 원래대로 돌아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츠보미는 일본어로 꽃봉오리를 뜻합니다. 하는 거 보면 잘하기는 확실히 잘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냥 모르겠습니다. 차라리 그 꽃봉오리가 피지 않았더라도 괜찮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츠보미랑 이름을 달고 이러는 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츠보미에 대한 모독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은 아오이 츠카사의 신작입니다. 아오이 츠카사의 특기가 잘 잔악한 작품입니다. 아오이 츠카사는 확실히 클래스가 있는 여배우 임에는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최근 급노화가 보인다고 할까 확실히 예전보다는 더 성숙보다는 숙성이 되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설명에 나와 있듯이 이제는 살아있는 레전드라 불리는 아오이 츠카사. 해주는 게 특기인 츠카사를 좋아하신다면 볼만한 그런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키요하라 미유의 신작입니다. 기적의 가슴이라는 에스에스급 칭호를 받은 키요하라 미유의 플레이물입니다. 확실히 그런 칭호를 받을 만하다는 평가입니다. 역대급이라고 하기에는 아직 이르지만 확실히 일본에서도 그렇고 구독자분들에게도 엄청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 최고의 유망주라는 소리를 들을 만한 것 같습니다. 아직 미드 이외에는 조금 부족한 점도 보이고 보완해야 될 점도 보이지만 확실히 이 업계에서 미드는 그 무엇보다도 강력한 최강의 치트 아이템이자 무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시타바 미츠하의 신작입니다. 이번에 데뷔 두 번째 작품입니다. 데뷔작에서도 그랬지만 어느 장면에서는 이쁘고 어느 장면에서는 정말 별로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쁘건지 아닌 건지 애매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는 확실히 엄청난 포텐을 가지고 있는 신인입니다. 두 번째 작품이지만 데뷔작보다 확실히 발전한 모습이 보였고 앞으로 다음 미래가 더 기대되는 여배우입니다.
삼 분 휴지.
이상으로 팔월 팔일 에스원과 기타 레이블들의 신작 소개였습니다. 너무나 많은 작품들이 나왔기에 마돈나와 아이디어 포켓의 신작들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신작들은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를 눌러서 내용을 확인하시면 편하고 쉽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신규 회원 가입 시 다양한 혜택과 포인트를 드리고 있으니 많은 회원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삼분휴지였습니다.